에라이씨! 아! 이번에 해볼 게임은 mother simulator라는 게임입니다. 아, 제가 엄마가 돼가지고 요 귀여운 따릉이를 제가 뭐야, 일로와, 젖병을 주세요. 아, 저, 저, 이 뭐죠 이게? 이걸 뭐라 하지? 젖, 어, 오케이. 따릉아, 따릉아, 이거 마이무. 어, 어, 백 초 안에 해야 되는데. 어, 어, 따릉아, 아, 아, 따릉아. 오케이, 이거 따릉아 이거 먹어. 오케이, 먹었죠? 어, 따릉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따릉아. 아니 이거 왜 안 돼? 야, 이거 물어. 씻어서 줘야 된다고? 이거를 수도꼭지 틀어서 물에 이렇게 씻어서, 오케이, 씻어서 다 씻었어. 자, 자, 마이무. 야, 무. 야, 이거 물어. 따릉아. 야, 이거 어떡해. 이렇게 눕혀. 됐다, 눕혔고 십 초 남았다. 야, 쭈쭈 쭈쭈쭈쭈쭈 이거 뭐 뭐 뭐 뭐 앉는 키 없나? 앉는 키? 야, 이거 물어 임마. 야, 애기가 숨을 안 쉬는 것 같은데. 아! 어, 이거 키 설명이 없어갖고 좀 불친절하다. 내가 봤을 때 애기를 여기다 눕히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물을 물을 틀어서 꼭지를 씻고. 자, 무 물어. 에이! 얼랄랄랄라 쭈쭈쭈쭈쭈쭈쭈 아까까까까까. 내가 그래서 여기 여기에다가 하면 안 돼. 여기다가 눕혀야 돼. 그렇지. 눕히고 떨어뜨려야 되나? 물어. 어? 던져야 된다고요? 던지는 키가 있나? 던지는 키가 있구나. 이렇게 안아서 주자고? 어, 물렸다. 됐다. 오케이. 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천오백이십구 등이네. 두 번째는 기저귀 갈아주는 것 같아. 음, 기저귀 갈아주는 거. 기저귀 냄새나. 이거를 됐다. 어? 새 기저귀를, 어, 야, 여기 누워있어. 새 기저귀를 껴가지고 띵. 이거 아니야? 닦아줘야 된다고? 무슨 말이야? 에라이씨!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잠깐만. 이거를 일단 버리고 애기를 여기다. 어어어, 아, 여기 똥 묻었다. 오케이, 애기를. 아이 시원하다, 아이 시원하다, 아이 시원하다, 아이 시원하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눕혀서 요 분을 분칠해야 돼. 애기 베이비 파우더를 푹푹푹.
베이비 파우더 뿌리고 됐다. 해가지고 뿅! 됐다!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쉽네. 애기 뭐 키우는 거 뭐 별거 없네. 자, 디너 서브. 이제 애기한테 저녁밥을 줘야 돼요. 애기는 분유를 먹, 먹이네. 분유. 저는 이제 모유를 먹고 자랐는데 분유를 갖다 줘야 돼. 자, 백칠십 초. 이것도 딱 봐도 씻어야 되고. 자, 이거 일단은 요거를 씻어주시고, 자, 여기다 놔둬주시고, 이것도 씻어주시고, 자, 이거 놔두고 썰어주시고, 그리고 어, 이 물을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물을, 아, 물 받아야 되네. 물 받고 여기다가 받아지고 있는 거 맞냐? 어, 다 받았다. 여기서 놔두고. 이거 분유 맞아? 분유 아닌 것 같은데? 어, 물 쏟았다. 아, 잠깐만. 아, 나 물 다시. 분유가 아니라 세제 같은데? 분유 맞냐 이거? 아니, 이거 파란 색깔 이거 세제잖아. 분유 맞아? 이걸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적 이거 이거를 해가지고 뚜껑을 닫아. 됐다. 아이고, 몸통 잡고 흔들어줘. 흔들어줘야 돼. 흔들고 먹여. 뿅! 맛있죠? 맛있죠? 쭉쭉쭉쭉 맛있죠? <laughs> 따릉아. 뭐야? 스키 인성이. 어, 젖꼭지, 젖꼭지. 젖꼭지도 약 이것도 씻어줘야 돼. 살균 소독 하자. 뜨거운 걸로. 뜨거운 걸로 씻어서. 뿅! 어, 뭐야? 아, 왜, 왜, 왜 뱉어? 이거 아니야? 왜 뱉어? 왜 뱉어? 여기에도 이거 파우더 칠해줘야 되나? 뜨거워서 버렸다고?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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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쭈쭈. 아, 뜨거워서 맞네. 뜨거워서 맞네요. 하드 무빙. 마침내 너는 어... 뭐지? 애기 아파갖고 병원을 데려가는 시뮬레이터 같은데. 자, 일단 젖꼭지. 애기 기저귀, 기저귀 입혀주고. 젖꼭지 어딨어? 젖꼭지. 아, 여기 있다. 씻으러 가야 돼. 잠깐 버렸다가 물 틀고. 오케이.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얌 얌얌얌얌. 그 다음에 이거 씻어줘야 돼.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니라 이거 젖꼭지. 오케이. 어, 배고파, 배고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배고파. 어, 이거랑 어, 이거 씻고. 아! 내가 배고프다고요?
아, 내가 먹어야 되는구나. 아하, 나도 밥을 먹어야 되네. 아, 진짜 별의 별게 다 있네. 아, 그럼 내가 배고픈 거구나. 엄마도 일하면 배고프지. 자, 일단 애기 요거 젖꼭지 물려주시고. 쭈쭈쭈쭈 맛있죠? 이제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나 밥 먹자. 피자 먹고. 뭐 뭐 뭐. 어, 오이 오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 씻어주시고. 자, 오케이. 여기다 세워주시고, 이것도 씻어주시고, 젖꼭지 씻어주시고, 여기다 세워주시고. 밥 먹어, 밥 먹어. 배고프다. 먹, 먹고 물 틀어. 놔두고. 아, 야, 이씨, 아씨, 물 떨궜어. 아, 큰일 났다. 와, 이거 조작감이 쓰레기라 가지고 너무 힘든데. 일단 밥 먹어, 밥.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붓고, 파우더 붓고, 나이스. 떨구고, 꼭지, 뚜껑. 아, 여기 있다, 뚜껑. 아, 뚜껑 왜 더 더러워졌어. 뚜껑을 여기다가 끼우고. 됐어, 가자. 자, 마이모. 아, 왜, 왜, 왜? 왜 던져, 미친! 일로와, 일로와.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지. 일로와, 일로와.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애기야, 애기야. 미안하다. 아, 씨. 미안하다. 아, 물을 안 넣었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싱그라니요. 버르장머리 고쳐야지. 자, 물 틀고 가서 꺼내고. 자, 일로와, 일로와, 저 꼭지 물어야지. 마이모 됐다. 그 다음에 밥 좀 먹고, 피자 먹고. 냉장고 문 열면 먹을 거 또 있을걸? 뭐야? 먹을 거! 아, 있다. 도나스 먹고. 자, 어차피 어, 그치. 뻔할 뻔자지. 물 틀어놓은 걸로. 어야, 물 넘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씻어내고. 아, 저는 육아를 완전히 마스터한 남자예요. 자, 씻어내고. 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자, 먹고 그 다음에 물을 틉니다. 물을 틀고 그 다음에 여기 살포시 놔주고 이걸로. 아, 이런 습! 자, 다시 어디 갔어? 아씨, 이걸로 다시 자. 자, 아, 괜찮아. 물은 어차피 저 물세는 수도세는 어차피 남편이 내거든요. 괜찮아요. 자, 여기다가 좀 살포시 놔두고 분유 뿌려. 이렇게 분유 뿌리고 됐어잉. 떨구고 뚜껑을 닫고. 자, 흔들어. 흔들고. 마이모 맛있지? 쩝쩝쩝쩝쩝쩝 꾸짭. 오! 아, 얘가 얘가 애기가 인성이 참 안 좋구만. 또 꼭지야. 또 꼭지. 꼭지 어디 갔어? 꼭지 오케이. 여기 쪄요. 쭈쭈쭈쭈쭈쭈쭈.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밥 먹고.
팬티, 팬티, 오케이, 팬티. 던지고, 오케이, 새거. 새거, 여기 파우더. 파우더, 그렇지, 파우더 하고, 팬티. 야! 됐다! 와, 엄마가 이렇게 힘들구나. 이렇게 힘들게 우리를 키웠다, 형님들. 어? Food poisoning. 너는 지금 중독이 됐다. 그리고 너는 지금 visit 화장실을 방문해야 된다. 내가 다, 내가 지금 식중독 걸린 것 같은데? 자, 자, 일단 기저귀를부터 좀 갈아주고요. 기저귀 일단 던지고, 파우더. 파우더 뿌려주시고, 써주시고, 고맙다. 어, 나 화장실 가야 돼. 화장실 어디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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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장실 일단 어디죠? 여기다. 아, 여기 세탁실. 어, 화장실. 어, 어, 뭐야! 어, 씨! 물 내려, 물 내려. 아, 이거 왜. 어, 쭈쭈. 엄마도 똥을 쌉니다. 엄마도 응아는 넣어야 돼요. 엄마도 사람입니다. 엄마도 휴먼이야, 닌겐이야. 자, 쭈쭈. 마이모. 아, 지금 설사병에 걸렸구나. 투 뱉어버렸네. 잠깐만, 너무 빡센데, 이거? 이거 언제 다 해? 화장실 또 갔다 와야 돼, 지금 또. 아, 나 이거 또 떨갔네. 물 틀고. 아, 똥기지. 잠깐만, 물 받아서 화장실 갔다 와야 돼. 아, 오케이. 오우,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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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사, 설사, 설사. 오, 오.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시간초가 늘어나고요. 물을 받았단 말이지. 그리고 분유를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차. 자, 뿌리고 버립니다. 그 다음에 꼭지 씻은 걸로 뚜껑을 닫아주시고, 쉐킷 흔들어주시고, 애기, 애기. 마이무, 마이무, 쭈쭈쭈쭈. 그 다음에 다시 또 화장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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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Yes! 오케이, 물 내리고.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기저귀 던져버리고, 파우더, 파우더 뿌리고, 새 기저귀, 새 기저귀 입혀. 아하! 야, 실패했어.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손을 안 씻으면 악순환이라고요? 아이, 우리 애는 어? 손 같은 거 안 씻어도 돼요. 우리 오세근 김일두님 열 개 감사합니다. 우리 애는 손 안 씻어도 된다고요. 우리 애는 건강하게 키울 겁니다. 어? 우리 애는 얼마나 건강하게 키울 건데. 화장실, 화장실. 아, 아, 커버 안 내리면 점수가 까지는구나. 커버를 내려야 되네. 뭐야? 아, 야, 똥 그만 싸. 시간이 마이너스 되네, 저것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이거 하고 다시 똥부터 싸고 와야 되나 원래? 물 틀고 물 타고 놔두고 붓고 붓고 버리고 뚜껑 채워서 쉐키 흔들어 준 다음에, 아 뭐야! 아 다르네. 이거 랜덤인가봐. 아. 저 꼭지. 야야 똥도 싸야 돼. 똥도 싸야 돼. 똥도 싸야 돼. 아 똥 똥 똥 똥 똥 똥 똥. 변기 커버 내렸지. 바로 똥. 오케이. 똥 싸고. 좋아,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시원하다. 오케이, 이 미리 널 위해 준비해놨죠? 마이무 널 위해 미리 준비해놨지. 크으, 완벽하다 완벽하다. 이렇게 기저귀 버리고 파우더 뿌리고 뿅뿅뿅뿅뿅 버리고 뿅. 맘에 들어? <laughs> 따릉이 우쭈쭈쭈쭈 아빠가 이쁘게 키워줄게요. 요런 게임이었습니다. 바로 마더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었고요. 다음에는 뭐 아빠 시뮬레이터도 한번 있으면 해보도록 할게요. 자, mother simulator 게임 참 재밌네요. 천원, 천원짜리 게임 치고 정말 어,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laughs>